이십사 년 연말정산 때 얼마나 환급 받으셨나요? 이십오 년도에는 얼마나 환급 받고 싶으세요? 혹시 이 개월 남았다고 포기하시는 분 없으시죠? 이 영상 꼭 확인하시고 내년 초는 웃으면서 시작하는 한 해 되시길 바랍니다. 안녕하세요. 세무는 보라, 문보라 세무사입니다. 이십오 년 연말정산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볼 건데요. 매년 세법 개정되는 거 아시죠? 그 세법 개정에 따라서 공제받는 요건이랑 한도도 많이 늘어났어요. 이제 이십사 년도가 이 개월밖에 남지 않았죠. 이 개월밖에 남지 않은 시점에서 우리가 준비해야 될 게 있을까요? 있습니다. 이 영상으로 정리해 보시길 바랍니다. 우선 연말정산이라는 것은 말 그대로 연말에 세금을 정산하는 의미예요. 왜 정산을 해야 되죠? 매년 급여에 대해서 일정 세율 떼고 받고 있잖아요. 매달 떼는 그 세금은 정확한 금액이 아니에요. 그 세법에서 정한 일률적인 세율을 곱한 금액을 떼는 거고,
총 일 년간의 급여를 기준으로 최종 소득세를 계산합니다. 그리고 나서 미리 뗀 세금과 비교했을 때 최종 소득세가 더 적으면 환급, 많으면 추가 징수를 하는 거죠.
그러면 우리 근로자분들이 내는 세금 어떻게 계산되는지 우리가 알아야 될까요? 아니요. 홈택스에서 계산을 해주지만 우리가 받을 수 있는 공제에 대한 요건은 확인을 해보셔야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영상을 만든 거고요. 총 공제를 받을 수 있는 거는 세 가지가 있어요. 종합소득공제, 근로소득공제, 세액공제. 근로소득공제 같은 경우는 세법에서 정한 금액을 일률적으로 공제를 해주는 거기 때문에 우리가 아예 알 필요 없고, 종합소득공제랑 세액공제가 중요해요. 이 영상에서는 소득공제 두 가지, 세액공제 두 가지를 말씀을 드릴 거예요. 아, 우선 말씀드리기 전에 소득공제랑 세액공제 차이부터 말씀을 드릴게요. 세액공제는 계산된 세금이 이십만 원을 가정을 해볼게요. 이때 세액공제가 오만 원이에요. 그러면 간단하게 오만 원을 내가 납부해야 될 세금에서 빼면 됩니다. 그럼 십오만 원이겠죠. 그런데 소득공제 같은 경우는 세율을 곱하기 전에 금액에서 빼주는 금액이에요. 내가 낼 세금이 이십만 원이고 소득공제가 오십만 원이다. 그럼 세액공제처럼 오십만 원 빼서 내 세금이 영? 이건 아니고요. 예를 들어서 내가 납부할 세액이 이십만 원이를 가정하고 세율 십 퍼센트라고 가정해 볼까요? 그러면은 내가 세율을 곱하기 전에 금액은 이백만 원이겠죠. 이 이백만 원에서 오십만 원을 뺀 백오십만 원에 세율 십 퍼센트를 곱한 십오만 원이 내 세금이 되는 거예요. 쉽죠? 소득이 높아질수록 세율이 높아집니다. 기준 금액을 줄여줄 수 있는 소득공제가 고소득자분들한테는 유리할 거고, 낮은 소득을 가지신 분들은 세액공제가 유리하실 거예요. 그러면 이제 본격적으로 공제에 대해서 설명을 드릴게요. 우선 소득공제 중에서는 주택청약종합저축공제가 있어요. 주택청약종합저축은 다들 가입이 되어 있으실 거예요. 그런데 아직 우리 사회초년생분들은 가입이 안 되어실 수가 있어요. 그러면 빨리빨리 미루지 마시고 가입하시고 공제 받으시길 바랍니다. 간단히 조건 말씀드리면은 총 급여 칠천만 원 이하 무주택 세대주고요. 공제 한도는 연간 삼백만 원 내에 불입액의 사십 퍼센트, 최대 그러니까 백이십만 원까지 공제를 받으실 수가 있어요. 올해부터는 월 납입 한도 십만 원에서 이십오만 원으로 개정돼서 그만큼 공제 받을 수 있는 금액이 늘어났다고 보시면 됩니다. 두 번째로는 신용카드 소득공제예요. 신용카드 소득공제 같은 경우는 제일 많이 궁금해하시죠. 늘 소비하고 계시는 거니까. 근데 막상 세금 계산할 때 보면은 소득공제를 받으실 수 있는 분이 많지 않아요. 그 이유는 뭐냐? 신용카드 소득공제 같은 경우는 총 급여액의 이십오 퍼센트를 초과하는 부분만 받으실 수 있거든요. 예를 들어 내 급여가 사천만 원이다. 그럼 이십오 퍼센트면 천만 원이죠. 천만 원을 넘는 금액을 그 초과분에 대해서 신용카드는 십오 퍼센트, 체크카드 같은 경우는 삼십 퍼센트예요. 우리가 해야 될 게 뭘까요? 우리는 지금 일월부터 시월까지 쫙 신용카드 사용액을 뽑아보는 겁니다. 지금 총 급여액이 이십오 퍼센트를 내가 초과하지 않았다면 그냥 신용카드 쭉 쓰시면 되고요. 이십오 퍼센트를 초과를 했다. 이제 체크카드로 받으셔야 삼십 퍼센트를 공제를 받으실 수 있겠죠. 신용카드 소득공제를 받지 못하는 항목들도 있어요. 간단하게 공과금, 교육비, 세금은 공제가 안 돼요. 이런 공교세, 신용카드 뭐 자동이체 걸어 놓으시거나 신용카드로 사용을 하시고 그 이후분부터는 체크카드를 사용하시는 게 좋으시겠죠. 세액공제 말씀을 드릴게요. 의료비 세액공제의 특징은 나 이외의 기본공제 대상자들이 다 받을 수 있다. 조건 없이. 소득 요건이랑 나이 요건이 있죠. 그런 거 다 배제하고 보통 배우자, 내가 모시고 사는 부모님들, 내 자녀분들 다 공제를 받을 수 있다는 게 포인트예요. 총 급여액의 삼 퍼센트를 초과하는 부분만 가능해요. 예를 들어 총 급여액이 오천만 원이다. 그럼 삼 퍼센트 한 백오십만 원이겠죠? 그럼 백오십만 원을 초과하는 분을 본인 이외의 가족분들이 사용을 하셨을 때 공제가 되기 때문에 소득이 낮은 분들이 이제 공제를 받는 게 유리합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로는 월세세액 공제예요. 공제에 해당이 되는 분들이 많으신데 의외로 못 받으신 분들이 많아요. 요건은 주택을 소유하지 않는 세대주, 요건 충족하면 세대원도 가능해요. 이번에 개정된 거 총급여 칠천만 원에서 팔천만 원 이하로 늘어났고 기준시가 삼억 원에서 사억 원 이하로 늘어났거든요. 이 부분 꼭 챙겨주시길 바랄게요. 그러면은 공제 금액은 한도 일천만 원 내에서 총급여액 오천오백만 원 이하이신 분들은 십칠 퍼센트, 총급여액 오천오백만 원 초과분에서 팔천만 원 이하이신 분들은 십오 퍼센트 참고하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당연히 서류는 필요하겠죠. 전입이 되어 있어야 되는 조건이 무조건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주민등록등본, 그리고 임대차 계약서, 이제 임대료, 납입한 내역이 필요해요. 이 개월이 남은 이 시점에 꼭 챙기셔야 될 거 위주로 알려드렸으니까 늦었다고 생각하지 마시고 꼭꼭꼭 챙겨가시길 바랍니다. 세무는 보라, 문보라 세무사입니다.